대한민국 제과 기능장이 만든 참 좋은 국내 첫 감자빵과 쿠키. 자영 감자빵, 자영 감자 쿠키. 강원도 청정 지역에서 재배한 감자로 만든 자연 감자빵과 쿠키로 건강도 맛도 챙기세요. 자연 감자로 더 색깔 있는 건강을 만나세요. 보랏빛 감자, 자연 감자. 일반 감자보다 비타민C와 미네랄과 영양소, 안토시아닌이 훨씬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더욱 건강합니다. 자연 감자를 가득 넣은 자연 감자빵과 쿠키는 자연의 정성과 정직만을 담았습니다. 제과 기능장이 직접 반죽하고 매 공정마다 까다롭고 세심하게 만듭니다. 청결한 위생관리로 건강에 안심까지 더했습니다. 빵을 건강하게 먹을 순 없을까? 자연 감자가 31%나 들어간 앙금으로 더 고소하고 건강한 자연 감자빵. 우리 밀로 만든 정직한 먹거리입니다. 쿠키는 짜고 달기만 하다? 국내 최초로 구운 자연 감자로 만든 자연 감자 쿠키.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해 자연 감자와 견과류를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건강한 쿠키는 맛이 없다? 자연감자 코코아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코코아를 첨가해 건강하게 맛있습니다. 어디 새로운 맛의 쿠키 없나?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첨가한 자색 쿠키. 청양고추를 첨가해 더 특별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합니다. 해뜸의 자연 감자빵과 쿠키는 과자가 아니라 건강입니다. 맛과 행복을 드리는 웰니스 식품입니다. 이제 자연 감자빵 쿠키가 가장 한국적인 맛을 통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사랑하는 맛으로 나아갑니다.